맞니?
네.
어.
같아도 돼요.
같아야 된다고요?
아니,
안 되죠?
눈 안 들어가잖아.
야, 얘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는데?
붕 떠야 되니까 0보다 작아.
그치? 붕 떠야 되니까 0보다 작아야 되잖아. 단, 조심해야 할 게 좀 있어. 그냥 D값을 계산할 거 아니야. 그 조심할 거는 범위가 분명 있지.
네.
코사인이나 사인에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범위가 생길 거 아니니.
네.
네.
가능?
네.
자, 이 범위 내에서가 되는 거죠. 자, 일단 써보세요. 내가 식 쓰는 동안. 이거 어떻게 바꿔? 야, 일단은 이거 봐봐라. 야, 이거 D값 쓰기 전에 이거네. 봐.
사인
일단은 봐줘. 바꿔, 안 바꿔? 미안해. 바꾸죠? 뭘로 바꿔야 돼?
1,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의 세타지. 얘 D값 쓰는 거 아니고. 일단 보자. 봐봐. 얘지.
네.
더하기 a 더하기 2가 되고 사인에 x 되고 마이너스 2a 더하기 힘들어도 이거 다 한번 썼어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얘, 마이너스 다 집어넣게. 그러면 얼마니? 사인 제곱의 세타죠.
네.
그럼 마이너스에 a 더하기 2에 사인 x죠. 그 다음에 더하기 2a 더하기 1이 되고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이 되고 부호 바뀌어 안 바뀌어?
돼요.
바뀌니?
네.
자, 모든 x라고 얘기했는데, 아, 이거 다 세타로 썼네. X. 모든 x에서 예식이 성립해야 된대. 그치? 근데 이거 바꿨지? 치환할 거 아니야. 치환하면 어떻게 되니? large x 제곱에 마이너스 이렇게 a 더하기 2 되는 거고 이거 large x죠. 더하기 얘는 2a가 되니?
네.
얘 인수분해 되네? 아니야?
네. 돼요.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말이죠. x가 뭐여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사이지.
네.
네.
이거일 때 예식이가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인정?
네.
네.
인정. 어. 그럼 얘는 얘일 때 이것이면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된대. 맞죠? 이거 어떻게 되냐?
일단 각각 집어넣었을 때 0보다
A가
이거 어떻게 풀까?
커야 0보다 크면 축방정식이
B랑 A 나오는데 2는 안 되니까 A.
얘 인수분해 돼? 얼마로?
마이.
2, A 마마냐?
네.
그러면 쓸 때 어떻게 써야 돼?
X 마이너스
X가 사이값이지? 근데 A가 어떻게 돼? A값 범위를 구하래죠?
네.
아니, 써볼게 일단 끝까지. X-2, 그 다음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니?
네.
얘가 이렇게 된대.
네.
돼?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하니?
그림을 그려요.
그림을 그려?
사이값인데요.
사이값이야?
A가 2보다
그치, 그 얘기를 좀 해야지. 야, 어려워하지 마. 일단은 구간을 나누면 그냥 구간을 나눈 상태로 보면 되는 거야. 우리 경험했잖아. 그치? 그래서 일단은 가볼게. 그림 그려볼게. 얘는 뭐니? 사이값이니까 얘가 2가 되는 거지. 난 얘 이렇게 A를 쓸래. 써도 되잖아.
네.
맞지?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네.
맞아? 근데 저 범위 내에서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된다며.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1이 A보다 커야 돼요.
이거야? 아니면 얘야?
첫 번째.
첫 번째.
이거야, 이거, 이거?
네.
이거 정말 성립된다면 얘 이거 들어와야 돼?
네.
이해돼? 자, 몇 명은 이해되고 몇 명은 이해 안 되잖아. 다시 얘기할게. 서준이. 자, 이렇게 됐지. 2하고 A죠? 얘가 1때 얘 식이 얘를 성립해야 된대. 이것이면 이것이다잖아.
네.
이것이면 이것이다지. 얘이면 얘가 성립한 다음에 명제 배웠어?
네.
P면 Q이다의 포함관계 진리집합은 어떻게 되니? 포함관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인정?
네.
아 이게 집합 옛날에 배웠는데 또 나와요. 이거 하지 말고.
E하고 A 사이에 있어야 돼요.
이게 맞아?
네.
자, 그럼 인정? 맞아?
네.
근데 만약에 잠깐만.
그럼 A가 2보다 작아야 돼요.
얘가 2지. 얘 A가 이렇게 썼지.
네.
하고 이렇게 썼을 때 마이너스 1하고 1은 어딨냐?
그 사이에 있어야 돼요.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예? 아니요, 그 안에요.
여기 안에 있어야 되겠지.
네.
그럼 얘는 1하고 마이너스 1인데 1은 여기 있을 수 없잖아.
밑에 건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네.
얘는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얘는 나가리. 그치?
네.
그럼 결국에는 얘가 돼야 되겠지?
그죠.
다 나와서, 다 나와서. 이거 어려워하지 마. 자, 띡 해놓고 여기가 A가 되고, 솔직히 알지? 자, 얘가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네.
마이너스 1이고 얘가, 아니야. 이렇게 하고. 1이 되는 거지?
네.
잘 봐라. 잘 봐. A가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어?
아니요.
있어도 해도 되는데요.
뚫려 있으니까 가능.
돼요.
이거 또 헷갈리네.
돼요.
그놈의 맨날 이 얘기할 때 맨날 헷갈려.
돼요.
자, 우리 규빈이도 또 이제 헷갈리는 거지. 와, 재밌네요. 자, A가 마이너스 1이 돼도 돼?
네.
아니, A가 마이너스 1 돼. 이거 써봐. 이렇게 많이 쓰라고 했잖아.
네.
해봤자 얘는 어떻게 돼?
포함 관계가 있습니다.
포함관계 있는데 얘가 포함관계 있어?
네. 아니요.
안 되는
안 되지.
안 되잖아, 문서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놈아.
아, 저 색칠된 거예요?
맞잖아요. 아이, 아가 내가 써줄게. 이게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2 썼어. 근데 야, 이거 색칠하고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알았냐?
이제 나왔어요. 네.
이게 포함관계가 돼?
아니요.
얘가 짝 먹어야 되는데 얘가 안 되잖아. 얘가 뻥 뚫렸잖아.
네.
안 되죠? 아니냐?
맞아요.
얘가 a가 마이너스 1보단 어때야 돼?
맞습니다.
작아요.
작아야 돼?
네.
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마지막.
제가 다
가능해요?
네.
야, 이거 이렇게 그렸는데 이것도 한번 볼까? 야, 이 축이 어떻게 되냐?
2분의
2분의
2분의 A
뭐 이렇게 돼가지고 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니? 이렇게? 여기 되고 여기 뭐야? 2가 되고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아니면 a가 되고 여기 2가 되는 거 알았죠?
네.
아까 방금 했으니까 여기가, 아니 잠깐만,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2가 됐었죠?
네.
얘 축이 뭐였어? 2분의 a 더하기 2였지?
네.
맞아?
네.
그럼 얘일 때 얘 범위 내에서 얘는 항상 음수되다며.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얘가 뭐야? 1 집어넣니?
네.
그때 우리 뭐였어? 얘는 색칠하고 색칠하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거 집어넣었을 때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음수 돼야 되는 거잖아. 1 집어넣었을 때 뭐 돼야 되는 거야? 음수 돼야 되는 거지. 근데 봐, 내가 이 식을 fx로 잡을게. 맞아? 아니? 라지 잡았잖아.
네.
여기다 내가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얘는 뭐야? 0보다 작아야 되겠지?
네.
는 들어갔대?
안 돼요.
이제 알겠니?
네.
여기에 이렇게 돼버리면 뻥 뚫렸잖아 지금. 뻥 뚫린 건데 여기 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는 들어가면 안 된다고. 됐지? 야, 이것도 해야 돼. 이렇게 해봐야 돼 규빈아. 그 다음 F에 뭐야? 1값 집어넣을 때 뭐가 되는 거야? 0보다 작아야 되겠지. 왜 이걸 해봐야 되냐면 얘들아 이거 어디서 나온지 알아? 잘 봐. 내가 문제 확 바꿔볼게. 지금 2차지?
네.
근데 봐, 2차인데 얘가 미분값이랑 한다면 본래 값은 3차 함수지.
네.
근데 3차 함수에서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뭐 한대? 감소 상태래. 감소 상태. 감소 상태래. 그러면 이 값이 항상 뭐여야 되는 거야? 이 범위 내에서 이 값이 뭐여야 되는 거야? 0이어야 되겠지. 0보다 작아야 되겠지. 기억나니? 그럼 문제가 또 바뀌어진 거야. 수투네.
아,
수투잖아. 인정? 야, 그럼 또 뭐 나와? 얘 지금 이거 어디서 배웠어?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죠? 그러니까 계속 무슨 얘기냐면 아까 증감 상태 배웠을 때 야, 너희들 2차 부등식 나온다 라고 했었지.
네.
똑같이 나오는 거야. 가능하니?
네.
그러니까 증가 상태냐 뭐 할 때 이거 또 나오니까 지금 이거 연습해 두라고. 아까처럼 이거니까 이렇게 상태로 계산해도 되지만 결국에는 그래프로 통일을 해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야. 돼? 오케이. 자, 7-20번.
자, x제곱 두 개의 양의 실근이네요.
네.
야, 두 개 양의 실근 어떻게 되냐?
D값이 0보다 같거나 커야
오, 딱딱 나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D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0보다 커야 되고, 알파 베타가 0보다 커야 되겠죠.
같아야 돼요. 커야 돼요. 0보다 네.
이건 그냥 딱딱딱 나와야 되겠죠.
네.
Got it?
두 개니까 저기 는 들어가면 안 된다. 중근 되면 될 것 같아.
아니죠. 두 개의 양의 실근이 서로 다른 없으니까 그렇지.
서로 다른이 아니니까 플러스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두 개의 양의 얘는 뭐야? D값 계산하니까 계산하면 얼마냐?
코사인
그렇지. 코사인의 제곱 세타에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
네.
맞아요.
네.
알파 더하기 베타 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니? 얘가 0보다 크면 돼?
네.
뭐 다 가진 사람 되죠. 또 그 다음에 얘 알파 베타 값 얼마니?
사인 제곱 세타.
얘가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 1이 뭐야? 0보다 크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붙으면 안 되네요. 네, 네.
이거 맞잖아요. 맞죠?
네.
맞죠? 어. 야, 얘 일단 얘부터 가봅시다. 아, 얘부터 가. 아니 뭐 아무튼 가. 얘는 어떻게 돼요?
걔에서 D 값이 0보다 작아야 돼요.
크거나
얘는 아니 얘는 0보다 커야 된다며.
크거나 같다.
그 사인 세타가 0보다 큰 경우는 일단 얘가 어때?
사인
값이
D 값이요.
얘 D값이에요? 야, 이놈아.
사인 세타를
야, 너 어려우면 내가 이렇게 한다고 했지, 이렇게.
네.
맞아? 얘 D값 있냐?
없는데요.
없지. 붕 뜨잖아.
네.
붕 뜨지 않아? 근데 중요한 거는 나 치환하고 마음대로 막 했네. 치환하면 뭐가 생겨?
범위.
범위가 생기지.
네.
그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생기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생기는 거 아니야.
네.
그 범위 내에서 얘가 뭐 해야 되는 거야? 0보다 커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근데 한번 그려볼게. 얘는 뭐야? 얘니 얘니?
네.
맞아? 얘가 얼마야? 2분의 1이고 얘가 얼마냐? 얘 붕 뜬 다음에 2분의 1 집어넣으면 얼마야?
네.
계산을 좀 해달라는 거죠.
4분의 3.
4분의 3이냐? 몰라 몰라. 아무튼 이게 붕 뜰 거 아니야 이렇게.
네.
붕 뜨지?
네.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뭐야? 뜨죠?
양수.
양수일 거 아니야 당연히.
네.
얘도 뭐야?
양수.
뜨지?
네.
얘는 무조건 이 범위에서 어때?
성립합니다.
다 성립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면 이 범위에서 모두가 다 성립하는 거 맞네.
네.
얘는 생각할 필요가 없지.
네.
인정?
네.
인정. 자, 얘는
코사인이 0보다 작아야 돼요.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써야 되겠지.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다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니니?
네.
코사인 세타가 0하고 파이 사이래. 그러면은 자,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까지인데 0보다 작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니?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요.
뻥에서 2분의 파이부터 얘 포함 안 되지.
파이까지요. 네.
그 다음에 파이도 포함, 아, 파이는 포함되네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이렇게?
네.
아, 얘는 이게 나오네요. 가능?
네.
자, 마지막 이거 합시다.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자, 너희들은 코사인 제곱 세타를 뭘로 바꾸는 거야?
코사인 1 빼기 사인 제곱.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거냐 이거?
네.
그럼 얘 삭제지.
네.
그럼 마이너스 2 사인 제곱의 세타
네.
마이너스.
더하기 사인 세타는 0보다 크죠?
네.
그럼 얘는 묶어?
묶어줘요.
아니, 묶기 전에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힘드니까 그치?
빼기
너희 이게 편하잖아.
작아야 돼요. 네.
이거지? 사인으로 묶어 안 묶어?
묶어요.
사인을 묶어주면 어떻게 되니? 2
1, 아,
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되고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얘 사이값 존재?
네.
사이값인데 뭐로 사이값이냐?
0,
0부터
0이랑
2분의
사인 세타가 0부터 얼마?
2분의
2분의
2분의 1까지지.
2분의 1이요.
근데 얘는 사인 세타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였어?
마이부터 1까지.
1까지. 얘가 더 사이값이지.
네.
그러니까 얘만 하면 되겠지.
네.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어떻게 그리니? 파이까지니까 이렇게만 그리는 거죠.
네.
그러면 0 이렇게 그리고 2분의 1 이렇게 그리는 거지.
네.
다 포함 관계는 뻥뻥뻥뻥 이거 같이 칠해야 되겠지.
네.
야, 사인 2분의 1 값은 얼마냐? 30도?
30도요.
맞아?
6분의 세타.
6분의 파이지.
아,
그럼 0보다는 크고 세타가 6분의 파이보단 작고 또는 뭐가 되는 거야?
6분의
얘 이게 간격 똑같잖아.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면 뭐야?
네.
6분의 5파이 맞냐? 하고 얘는 파이도까지 들어가는 거지.
파이까지요. 네.
자, 멈추지 마시고 얘랑 얘지.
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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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성립해야 된다며.
네.
그러면은 그려봅시다. 0, 6분의 파이, 6분의 5파이, 파이. 이거 맞니?
네.
얘는 어디냐? 2분의 파이는 어디냐? 3파이 여기 있겠지, 여기.
가운데요. 네.
네.
여기가 2분의 파이가 있는 거고 파이는 여기 있는 거지.
끝에요. 네.
그럼 뭐 동일하게 만족하는 데는 어디야?
2분의 5파이부터 파이까지요.
그치, 6분의 5파이부터 파이까지다 라고 쓰는 거죠.
예.
돼?
네.
네.
자, 잠깐 쉬었다가 내가 증명까지 한다고 했었잖아. 그치? 쉬었다가 증명 금방 하니까 증명을 눌러주세요. 자, 바로 할까 그냥?